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여기 제목이 적혀 있죠. 시험 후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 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이 끝난 후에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뭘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시험이 끝난 후에 선생님이든지 아니면 부모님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무엇일까? 특히 수학 시험을 친 후에 가장 많이 하는 말. 선생님이 이제 시험 끝난 후에 학생들에게 전화를 해요. 그리고 오늘 시험 어땠어? 여러 가지를 물어보면 학생들이 하는 말 중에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 말입니다. 시간이 모자랐어요. 시간이 모자라요. 이 말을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 앞에 붙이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을 붙이냐면 모두 아는데 시간이 모자라서 다 못 풀었어요 라는 말을 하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몰라서 못 푼 거죠. 몰라서 못 푼 거지 시간이 모자라서 못 풀었다, 이건 틀린 말이에요. 선생님, 저는 정말 시간이 모자라서 못 풀었어요. 물론 그런 경우도 가끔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잘 몰라서 못 푼 거예요. 자, 여러분들 시험 시간이 45분에서 50분쯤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문제가 한 20문제 나오죠. 1, 2, 3, 4, 5, 6, 7, 8, 9, 10. 자, 이렇게 20문제가 있다고 합시다. 이렇게 20문제가 있을 때요. 있는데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어떻게 해요? 예, 5번까지 풀었어요. 6번을 푸는데 막혔어요. 어디서 많이 본 문제 같은데 잘 안 풀려요. 그럼 여러분들은 고집이 있어서 끝까지 잡고 있죠. 열심히 풀려고 애를 씁니다. 그건 제발 여러분들이 평소에 공부할 때 그런 끈질긴 노력을 하면 되는데요. 평소에는 그런 노력은 잘 안 하면서 이상하게 시험 때만 되면 잘 안 풀리면 끝까지 잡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넘어가면 돼요. 잘 안 풀리고 왜 끝까지 잡고 있어요? 넘어가서 다음 문제를 풀어요. 그리고 또 이런 학생 봤습니다. 12번을 한 15분 고민해서 풀었어요. 15분 고민해서.
이건 나중에 풀어야 되는 거예요. 15분 고민해서 풀었는데 여기까지 오니까 종이 쳤어요. 나머지는 못 풀어요. 나머지는 나중에 보니까 좀 쉬운 문제였는데 못 풀었어요. 이 12번을 푸는데 한 15분이 걸려가지고 시간이 없어졌어요. 모자라요. 그래서 모자라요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6번을 푸는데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넘어가야 돼요. 9번 문제를 푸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넘어가야 돼요. 그러다가 끝까지 넘어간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이제 잘 안 풀리는 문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 문제를 그제서야 풀어야 됩니다. 처음에는요, 계속 넘어가서 빨리 풀 수 있는 문제부터 풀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런 말을 가능한 잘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뭐 6번 문제 끝까지 잡고 있다가 15분 고민하다가 넘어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 말을 꼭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 나 자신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했어요? 너 자신을 알라. 유명한 말을 했죠. 문제를 봤을 때 이 문제를 내가 풀 수 있는지 풀 수 없는지 아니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인지를 정확하게 빨리 판단을 한 다음에 못 풀 것 같으면 넘어가야 돼요. 빨리 넘어가는 것이 실력입니다. 빨리 넘어가는 것이. 그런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이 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를 하는데 어떤 A라는 문제를 푸는데 20분 만에 풀었어요. 와, 고민해서 풀어냈어요. 굉장히 희열을 느끼죠. 그리고는 다음에 안 풀어요. 그러면 큰일 납니다. 자, 100m 선수가요. 100m 선수가 100m를 달려나갑니다. 100m 선수가 100m를 달리는데요. 왜 똑같은 100m를 매일 수십 번 뛸까요? 아니면 수백 번 뛸까요? 이 100m 길을 몰라서 이 100m 길을 알아보려고 뛸까요? 0.01초라도 줄이기 위해서 뛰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20분 만에 풀어냈어요, 이 문제를. 그런데 시험 공부는 20분 만에 푸는 것이 아니라 2분 만에 풀어내도록 공부하는 것이, 반복해서 푸는 것이, 그것이 시험 공부입니다. 50분인데요. 20문제가 나오면 평균 한 2분 30초 안에 풀어야 돼요. 마킹하는 시간 빼면 2분 안에는 풀어야 됩니다. 자, 이 아는 문제를 2분 안에 풀도록 노력하고 노력하는 것이 시험 공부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걸 20분 만에 풀어도 나는 풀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모든 문제를 가능한 한 2분 안에 풀어내도록 공부를 해야 그것이 시험 공부를 대하는 바른 태도입니다. 그리고 시험을 직면했을 때 모르는 문제는 어떻게 하자? 빨리 넘어가자. 넘어가는 것도 실력이다. 나 자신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모르는 문제, 오래 걸릴 것 같은 문제는 넘어가고 나중에 풀자. 이걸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험 공부는 한 문제를 2분 안에 풀어내는 것이 시험 공부다. 이걸 여러분들이 잘 명심해서 앞으로는 가능하면 이 말을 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